저학년 매일성경 오월 칠일 금요일 기꺼이 당장 도와요. 잠언 삼 장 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 네가 행할 능력이 있거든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기꺼이 도움을 주어라. 네가 지금 물건이 있다면 네 이웃에게 갔다가 다시 오게 내일 주겠네 라고 말하지 말라. 네 이웃이 평안히 네 곁에서 살거든 네 이웃을 해칠 음모를 꾸미지 마라. 너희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을 아무 까닭 없이 비난하지 마라. 여호와께서는 삐뚤어진 사람을 가증히 여기시고 정직한 사람을 신뢰하신다. 여호와께서는 악인의 집을 저주하시지만 의인의 집에는 복을 주신다. 그분은 교만한 자를 비웃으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지혜로운 사람은 영광을 얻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수치를 당할 것이다.
네게 행할 능력이 있거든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기꺼이 도움을 주어라. 네게 지금 물건이 있다면 네 이웃에게 갔다가 다시 오게나 내일 주겠네 라고 말하지 마라. 네 이웃이 평안히 네 곁에 살거든 네 이웃을 해칠 음모를 꾸미지 마라. 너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을 아무 까닭 없이 비난하지 마라. 여호와께서는 삐뚤어진 사람을 가증히 여기시고 정직한 사람을 신뢰하신다. 여호와께서는 악인의 집은 저주하시지만 의인의 집에는 복을 주신다. 그분은 교만한 자를 비웃으시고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신다. 지혜로운 사람은 영광을 얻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수치를 당할 것이다.
네가 행할 능력이 있거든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기꺼이 도움을 주어라. 네가 지금 물건이 있다면 네 이웃에게 갔다가 다시 오게 내일 주겠네 라고 말하지 말라. 네 이웃이 평안히 네 곁에서 살거든 네 이웃을 해칠 음모를 꾸미지 마라. 너희에게 해를 끼치지 않는 사람을 아무 까닭 없이 비난하지 마라. 여호와께서는 삐뚤어진 사람을 가증히 여기시고 정직한 사람을 신뢰하신다. 여호와께서는 악인의 집을 저주하시지만 의인의 집에는 복을 주신다. 그분은 교만한 자를 비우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지혜로운 사람은 영광을 얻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수치를 당할 것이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눈에 보이는 이웃을 대하는 태도에서 그 사랑이 나타나요. 친구를 도와줄 수 있는 일이 생기면 그때 바로 도와주어요. 나중에 도와주겠다고 하거나 억지로 도와준다면 사랑이 아니에요. 친구에 대해 나쁜 말을 퍼뜨리거나 친구를 괴롭게 하지도 않아요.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게 대해요.
하나님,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 이웃을 잘 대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